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다육이 오랜만에 네, 영상 올려봅니다. 네, 새로 들어온 아이들 다육도 있고 선인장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노네바스 철화예요. 노네바스 철화 여름이라 파랗죠. 물들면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엄청 커요. 네, 자, 노네바스 철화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지금 가져가셔서 달달 굳히셔야 됩니다. 이거는 농장에서 웃자란 거죠. 네, 여름이라 이렇게 큰 노네바스 철화는 조그만 게 전에 10,000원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커요. 제 한 뻔에 다 차죠. 네, 자, 노네바스 철화 10,000원입니다. 자, 문스톤입니다. 문스톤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달달 달궈진 건데요. 여름이라 좀 물이 좀 덜 들었죠. 네. 자, 이렇게 있고 2두짜리도 보이는데 두 개밖에 없네요. 얘는 먼저 주문하신 사람 네, 드리겠습니다. 문스톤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얘는 10cm 분해가 있습니다. 자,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드라큘라 철화는 12,000원입니다. 드라큘라 철화는 우리 집에 처음 들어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동그란 애도 있고 5개밖에 없어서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드라큘라 철화 12,000원입니다. 자, 카시오 적금입니다. 사이즈가 10cm 분에 있고요. 이렇게 커요. 네, 한 10cm 분에서 한 12cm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카시오 적금은 한 포트에 20,000원입니다. 엄청 싸죠. 이 정도면 전에 50,000원 정도 했는데 카시오 적금이 여름 되면서 많이 지금 가격이 다운됐어요. 요렇게 이쁘죠? 네, 카시오 적금 한 포트에 20,000원. 그 다음에 8,000원짜리도 있습니다. 전에 얘가 10,000원씩 했는데 또 여름 돼서 다운돼서 8,000원으로 다운됐습니다. 6cm 분해가 있습니다. 카시오 적금 8,000원. 네, 카시오 적금은 주문 주실 때 20,000원짜리, 8,000원짜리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레티지아는 우리 노지에서 달달 구워서 방금 가지고 들어왔어요. 계속 제가 파래 갖고 왔는데 노지에서 이렇게 물이 들었죠. 완전 다 따글따글해졌습니다. 레티지아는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얘도 제 한 뺨 속에 들어갔는데요. 네, 이렇게 네, 한 포트에 10,000원씩 레티지아 많이 달궈졌습니다. 제가 지금 노지에서 키우고 있었어요. 네, 노지에서 키워도 안 죽네요. <laughs> 자, 이제 지금부터 선인장 갑니다. 선인장. 자, 선인장은 제가 여름이라 한 5포트씩 밖에 안 드렸어요. 그래서 많이 없습니다. 일찍 주문 안 주시면 없어요. 리치아이 금 8,000원씩입니다.
이 색은 지금 여름이라 파랗죠? 금색으로, 네, 엄청 이뻐요. 꽃도 핍니다. 얘는 니치아이 금은, 네, 이렇게. 이 하나는 올 때 떨어졌어요. 하나가 축. 얘들은 꽂아놔도 살기는 사는데요. 네, 이건 빼고 보내겠습니다. 자, 니치아이 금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자, 세계 지도금인데요. 세계 지도금이 엄청 싸졌어요. 크기도 커요. 네, 지금 10cm 분해가 있는데 15,000원입니다. 세계 지도금, 이제 꽃도 피죠. 지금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네. 안 올라온 애들도 있고, 올라온 애는 2개, 3개 올라오네요. 자, 5개 드렸습니다. 세계 지도금 15,000원. 자, 헤인지가 15,000원씩 하던 헤인지가 정말 싸졌습니다. 자, 헤인지는 6,000원입니다. 6,000원 한 포트에. 자, 다 10cm 분에 있어요. 네. 헤인지가 영상에 보시면 크게 보이는데 왜 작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헤인지는 한 6cm 정도, 5, 6cm 정도 될 겁니다. 네, 10cm 분해가 있어요. 자, 추곡입니다. 추곡은 10,000원입니다. 추곡도 꽃이 가운데서 이쁘게 피지요. 네, 추곡. 네. 얘도 10cm 분해가, 요거는 12cm 분해가 있습니다. 네, 12cm 분입니다. 얘는 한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7, 8cm? 네네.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선인장이요. 저도 처음 봤는데 대통령이랍니다. 대통령. 대통령 한분 모시기 바랍니다. 네. 가시 있는 거는 이렇게 하나 있어요. 이거는 참 가시가 많고 다른 애들은 가시가 없네요. 이렇게. 네. 얘도 8cm 분일 것 같아요. 9cm 정도 될라나? 대통령 6,000원입니다. 자, 호리다입니다. 호리다 14,000원입니다. 호리다. 자, 호리다는 비비 꼬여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 얘는 비비 꼬였네. 이렇게, 요렇게. 예, 자구가 많이 나옵니다. 큰 데다가 심으시면 얘는 호리다는 잘 커요. 네, 여름이라 선인장은 물 주지 마시고 분갈이 하셔도 키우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자, 니이 선인장입니다. 니이 선인장인데 니이 철화입니다. 철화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자구가 철화로 나와. 이렇게 큰 데다 옮겨 심으면 이렇게, 네, 철화가, 네, 요런 밑에도 철화. 이렇게 니, 요것도 철화. 이렇게 니는 8,000원입니다. 8,000원. 니는 전에 한 5만원 정도 했었어요. 근데 요즘 다육값이 많이 떨어졌죠? 네, 철화가 줄렁줄렁 열려 띄어서 다시 심어도 이거 철화로 키우면 엄청 멋집니다. 니는. 네.
자, 코피아 포아입니다. 코피아 포아는 10,000원입니다. 엄청 사이즈도 크고, 네, 한 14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분이. 네, 얘는 가시가 없어요. 네, 이쁘기도 하지만은 가시가 없습니다. 코피아 포아. 보기만, 그냥 보는 것으로도 이쁩니다. 자, 전에 여우꼬리 철화 없어서 못 팔았어요. 12,000원이었는데 이번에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습니다. 8,000원입니다. 여우꼬리 철화. 여우꼬리 철화는 네, 자, 이렇게 네, 여우꼬리 철화 8,000원입니다. 자, 흑목단입니다. 흑목단. 흑목단은 어디 있어? 흑목단은 6,000원입니다. 6,000원. 네, 이렇게 꽃도 피지요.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전부 다. 흑목단. 그리고 자구도 옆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죠. 꽃대죠. 보세요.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전부 다. 네, 꽃은 이렇게 피네요. 인끄러져서 왔어요. <laughs> 네, 흑목단 6,000원입니다. 자, 피추라와입니다. 피추라와 꽃이 이쁘죠? 지금 안개꽃 마냥 피는데요. 네, 엄청 이뻐요. 네, 몽땅 심어놓으면 아주 예쁠 겁니다. 자, 피추라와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피추라와 이렇게, 네, 지금 꽃대에 올라오고 있어요. 자, 피추라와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자, 백신한 철화 한 개 남았습니다. 20,000원입니다. 이렇게 사탕같이 생겼죠? 네. 백신한 철화 한 개. 그 다음에 백성. 백성은 15,000원입니다. 한 개 남았어요. 자, 여우꼬리입니다. 여우꼬리 꽃이 이쁘죠? 8,000원입니다. 높은 분에다 심으셔야 돼요. 여우꼬리는 밑으로 처지면서 꽃이 핍니다. 네, 여우꼬리 8,000원. 자, 리자드 스킨 12,000원. 선인장에도 가시가 없어요. 리자드 스킨, 네, 12,000원. 자, 무자 왕관형 20,000원. 무자 왕관형이 꽃이 졌는데 씨방이 열린가 봐요. 이렇게, 오, 씨방. 이렇게, 네. 무자 왕관형은 20,000원입니다. 자, 포플럼입니다. 포플럼 14,000원입니다. 포플럼 14,000원. 네.
아이크리손 하나 있습니다. 2만원입니다. 아이크리손 하나 2만원이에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선인장하고 다육이 조금 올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